목사님, 가정이 어려워요. 힘들어요. 위기입니다. 그런데도 기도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보여요. 왜 그럴까요? 정말 위기를 실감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죠. 우리의 기도를 다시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저부터도 그랬어요. 제가 이번 한 주간 기도하면서요, 깜짝 놀랐습니다. 제 기도가요, 너무 형식적인 거예요. 제 기도에 간절함이 없는 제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. 진짜 위기의식을 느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간절하게 하나님의 그 임재를 사모하며 기도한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가정의 위기가 있습니까? 또한 이 시대의 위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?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.